490번을 용서해라. 여러분한테 누가 490번 잘못한 사람 있습니까? 역으로 여러분이 490번 잘못한 사람 있습니까? 저는 있는 것 같습니다. 제 아내한테. 그리고 하나님입니다. 하나님. 저는 지금까지 490번 이상 회개를 했거든요. 그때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니까. 그래서 요 490번, 아니 무한히 용서라는 이 말씀은 사실은 나보고 하라는 게 아니고 이게 예수님의 본심입니다. 이게 하나님의 본심입니다. 그렇게 용서하겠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언제라도 주님 앞에 나와서 회개만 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이 주기도 기도에도 이 용서에 대한 대목이 나옵니다. 마태복음 6장 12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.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. 이 주기도를 다 가르치신 다음에 부가 설명을 합니다. 그 항목이 용서입니다. 그 기도가 다 중요하지만 그 중에 용서라는 항목을 딱 떼어가지고 다시 부가 설명해 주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용서받는 것이, 용서하는 것이 어렵고 용서를 제대로 해야 은혜 받은 사람이고 은혜를 받기 때문에 그 면을 예수님께서 설명을 해 주시는데 그것이 마태복음 6장 14절에 15절에 나옵니다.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, 이 세상에서 풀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를 용서하시리라. 하늘에서도 풀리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면, 세상에서 맺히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. 이렇게. 그래서 안 보이는 또 하나님 나라의 일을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? 지금 이 땅에서 네가 다른 사람을 대하는 것 보면 이미 알 수 있다고 얘기해 주는 거죠. 그래서 이 용서의 다른 면은 은혜입니다. 용서와 은혜는 동전의 양면입니다. 은혜 받았는데 용서하지 않으면 그 은혜가 위기에 처합니다. 용서받았다고 하면서 그 받은 은혜를 값싼 은혜가 되게 만드는 겁니다. 진짜 내가 용서했다면 은혜 베푸는 사람으로 나아가야 되고, 감사의 물결이 쳐야 되고, 감동의 물결이 흘러나가도록 해야 되는 거죠. 십자가가 우리에게 뭘 가르쳐 줍니까? 내가 받은 10,000달란트 이상의 은혜, 내가 용서받은 그 10,000달란트 이상의 탕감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 아닙니까? 그것이 내 마음을 바로잡고 새롭게 만들어서 오늘 이 삶을 새롭게 살아갈 결심을 하게 만드는 거죠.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용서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진정 크다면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 실천하고 해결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.